광산이 뭐지? 오, 기억을 잃어서 아무것도 모른다. 바보다. <laughs> 갑자기 컨셉 잡으려니까 이상하네. 일단 냠냠 찹찹이 해주고, 일단 어딨니? 큰일 나, 큰일 나는 구역. 여기 큰일 나, 큰일 나. 어머나. 야, 또 탈출해. 어머나, 여기 오지 말라고. 거기 있다. 제발, 어, 거기 있어. 쭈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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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오세요. 어, 그쪽 타고 일로 오세요. 빠이. 왕, 탈출이 성공했다. 일단 밤이니까 철을 구해야 되는데, 일단 철을 구해야 되는데 철이 없다. 철을 구한 다음 이제 돌을 싹 뚝 한 다음 세 개니까 두 개 나오면 세 개니까 그걸로 침대 만들고 잠다음 광산 가면 돼. 아, 맞다. 폐기를 풀어야 돼. 아. 안녕. 아, 미안하다. 난 이제 간다. 어, 어. 여기 어떤 길 같은 걸 만들어둬야겠다. 어쨌든 다시 장착! 뿅! 됐다. 이제 돌을 하나, 둘, 아니 셀 것 없이 그냥 많이 캐줍니다. 많이 많이 캐자. 아, 어머나. 화로까지 캐야 인지상정. 뭐해? 빰빠밤 빠라바람. 아직 위험하다. 위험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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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출을 해야 돼. 핫. 이제 곡괭 돌곡을 만들 수 있고. 뭐, 어, 여기 오지 마. 오지 마세요. 반갑습니다. 오지 마세요. 번거.
음, 이쪽도. 어, 거기서 뿅! 어. 안 돼! 오지마, 오지마. 일로 있다, 일로 있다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있다 없으니까, 있다 없으니까. 말 잘 들었고. 어, 이제 돌곡을 만들어 볼까? 오예, 곡괭이다. 근데 지금 밖이 위험하다. 양을 잡아야 되는데 눈에 보이는 양을 죽여버려야 된다. 일단, 일단 저 양을 한번 먹어볼까? 저기 양이 두 개, 두 마리 있다. 딴딴딴 딴딴 아 슉슉슉슉슉 피우피우피우피우피 핑핑핑핑핑 순간이동 쌍쌍 아, 아 죽였다. 쑥쑥쑥 가서 슝 한 바퀴 돈 다음에 슝 한 바퀴. 그래, 이 양만 잡으면 돼. 잡히면 된다고. 죽였다. 이제 저기 가서 침대를 만든 다음 도망치면 되는데 좀비가 너무 많아. 빨리 도망치자. 와, 호호호호, 거미. 하하하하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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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하지마. 내가 빰빠밤. 퓨. 난 무빙 짱짜장. 나의 소중한 무빙. 이게 내 실력. 오케이, 나의 무빙. 오케이. 뿅! 내가 왔다, 내가 왔다. 쓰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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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담. 침대를 만들 수 있겠네. 가자. 일단 이거 들면 안 돼. 이건 그거 달고 내구도. 이제 이렇게 해서 울타리 한 다음 마법을 먼 뿅 해주고, 이건 어떻게 하지?
음, 뭐야? 아, 여기 있구나. 나 이걸 찾으려고 계속 말을 없었네. 이제 만들 수 있다. 이걸 딱 만들어. 일단 화로도 여기에 좀 넣고, 일단 이거 만들어 놨으니까 이걸로 이제 여기를 캔 다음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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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가! 패왕색이 쓴다. 자꾸 그러면 내 패왕색이 얼마나 센지 모르지. 짜! 또! 아! 위험했어. 근데 날 때려? 날 패왕색이 쓰부려 말아. 일단 빵을 냠냠 첩첩이. 아, 지금 위험해. 아! 내 양을 위험한 밤이었다. 결국 패왕색이는 아직 안 썼다! 뻔빠범 빠바바범. 침대를 만들었다. 이제 문도 만들어야 될 것 같다. 문이다. 일단 문을 만들었으니까 뿅. 배왕 세 개! 내 아이템을 빼올까다니. 퓨퓨퓨퓨퓨 엄청 빨리 달리가. 숭숭숭숭숭 슝슝슝 가자. 죽이다. 빨리 가자. 좀 나한테 먹이를 줘야 돼. 죽을 때마다 기억을 잃는다. 어, 어, 끝났대. 어, 오, 끝냈다. 우와. 슉슉슉슉 슉슉슉슉 퓨피피. 뭔 기억을 잃는 건 아니다. 여기나? 어, 여기도 있다. 동양인 여기에 잠들다. 어, 동양인은 미안하다. 죽을, 아니 죽었지만 뭐지? 저 침대를 딸 설치하려 해. 어.
어, 뭐지? 난 오케이, 징검다리에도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, 아, 그러니까 이걸 좀 만들어 두자. 모든 재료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. 번겁습니다. 아, 맞다. 일단 이거 해주고 스코이. 하늘에서 눈이 내려와. 딴따단딴. 퓨. 오케이, 징검다리가 이제 안전해졌어. 툭. 침대를 설치해야 되겠군 이제. 오케이. 여기가 내 집이다. 일단 저기도 내 집으로 만들자. 일단 저길 내 집으로 만들고 여기는 양 키우고, 양 키우는 곳. 여기가 작업실. 이렇게 음, 양이 먹을 거 하고, 어, 밑에 층에 있는 일단 이걸 캐고 여기는 그거 두자. 그냥 작업하는 데 필요하는 거. 이제 집을 다음 안에 집을 만들어야지. 하지만 내 집은 정해져 있다. 전 집 같은 거 안 짓습니다. 바로 앞에 주민마을이 있는데 뭐하러 짓나. 일단 이거 필요한 거. 그 다음 여기다 씨앗 이렇게 해주고 소금고기 이런 거는 양들이 먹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작업하는 데에다 두고, 됐다. 종류도 다 있네. 일단 여기에 살고 여기로 이사 준비하자. 저기로. 여기도 위험하니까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바로 어, 어, 어. 뭐야, 어떻게 간 거야? 응? 이, 이. 괜찮아. 작업대 하나 더 있어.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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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해, 말어, 해, 해, 말어. 응, 나와봐. 얘가 대피하는 곳이야. 뿅! 먹어주고, 여기다 설치해주고, 여기도 바로 설치해준 다음 여기에 흙을 이 단으로 이렇게 안전하게 됐어. 이렇게 해주고 여기를 좀 안전하게. 이렇게 어떻게 나무가 부족하다. 여기, 일단 여기까지 종료할 건데 망했다.